오늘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찍네요. 오늘 해볼 것은 바로 달력 다꾸인데요. 제가 열심히 연습을 좀 해봤는데 오늘 드디어 다꾸를 처음으로 해봅니다. 여기 야, 맛있는 칠십 개 치킨이에요. 저는 저는 일단 아니다, 이거 말고 이걸로 해보자. 이걸로 이렇게 한 다음 뭔지 한번 맞춰보세요. 지금 벌써 뭔지 알겠다고요? 아는 사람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이번에 이게 이게 진짜 난리가 났더라고요. 따따따 따따따 따라다라다라다. 벌써 눈치채셨다고요? 근데 아직 다 그린 거 아니라 사람들한테 막 알려주지는 마시고요. 이참 김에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그럼 계속해서 그려볼게요. 색칠도 빨리빨리 해주고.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려가지고 대충 색칠해줄게요. 대충대충. 다음에도 다꾸 해볼까요? 다음에는 어떤 다꾸를 해볼까요? 그냥 말이 나와서 하는 말이에요. 다음 다꾸는 어떻게 하지? 여기선 빠질 수 없는 무늬가 하나 있어요. 눈치채신 분, 이게 뭔지 눈치채신 분들은 뭔지 알 거예요. 맞아요. 바로 동그라미, 세모, 네모 표시예요. 자, 이제는 진짜 모르면 큰일 납니다. 초록색으로 해주고 마지막으로 이번 하이라이트 진짜 이걸 적어놨는데 모르면 이거 진짜 아예 모르는 사람입니다. 설마 아예 모를 리는 없겠죠. 네, 바로 오징어 게임입니다. 따따따 따따따 따라다라다라단. 마지막으로 이렇게 표시를 좀 해볼게요. 오징어 게임 빨리 나와라. 자, 다음엔 또 어떤 다꾸를 해볼까요? 구독, 좋아요 필수고요. 다음에 어떤 다꾸를 할지 생각해보세요. 제가 여러분이 생각한 걸 다음에 해보겠습니다. 아닐 수도 있고요. 끝!